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각성 경험치 캡슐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문의가 있어서 오늘 영상 촬영을 하게 되네요. 자, 경험치 캡슐 수급에 어려움이 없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수라의 던전 파이터를 고정해서 키우셔야 합니다. 여러 개를 동시에 키우게 되면 캡슐의 소모가 심해지죠. 어차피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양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속성별로 공격형, 밸런스형, 방어형을 고정을 하시고 그 캐릭터 위주로 각성 레벨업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 시간이 지나면 경험치 캡슐이 쌓이게 되죠. 그때 나머지 파이터들을 각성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속성별로 스테이지 권장 레벨을 만드시지 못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안됩니다. 자, 지금 저는 어, 현재 사십일 단계입니다. 사십 단계까지 오긴 오는군요. 자, 넷마블 죽이고 싶네요. 자, 소탕 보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일 단계 보상이나 사십이 단계 보상이나 차이가 한 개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스테이지 하나를 깨면 어, 다섯 개의 캡슐을 보상을 받게 되죠. 그래서 다음 단계의 권장 레벨까지 만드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급한 마음에 작업을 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경험치 캡슐 수급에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자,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사십일 단계 스테이지 오까지 클리어하면 매일 이십오 개의 경험치 캡슐을 받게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사십이 단계로 가고 스테이지 이에서 멈춘다고 가정을 해보면 열 개의 경험치 캡슐을 얻게 되죠. 그렇게 되면 매일 약 열다섯 개 정도의 경험치 캡슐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속성별로 다음 단계 권장 레벨까지 만드시고 넘어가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증명의 전장과 시험의 전장을 꾸준히 하는 것이죠. 적지만 경험치 캡슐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자, 각성 경험치 캡슐 관리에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